하시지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온전히 무슨 뜻인지 알아요? 온전히 조금도 부족함이 없고 흠이 없고 완벽하고 완성된 거를 온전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인간은 온전하지 않아요. 인간은 불완전해요. 그래서 사람이 경배 대상은 아니에요. 사람은 사랑해주고 존경해야 될 대상이지 경배 대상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의 경배 대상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에요. 히브리서 11장 인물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살았어요. 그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예수님은 창세기 3장 문제를 해결하시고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놀라운 일을 하시는데 히브리서 1장에서 2장은 왕의 일을 하시고 히브리서 3장에서 4장까지는 선지자 일을 하시고 히브리서 5장에서 10장까지는 제사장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들은 세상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볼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왕의 일을 하고 계셔요. 히브리서 1장에서 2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의 일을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보좌 우편에서 천사를 통하여서 왕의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좌를 통해서 살아야 돼. 보좌의 배경을 누리는 기도를 해야 돼. 그래서 우리 9시에 뭘 하라고 그랬지?
7천 기도망대.
그럼 7천 기도망대 하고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요? 오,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우리 9시에 뭘 하라고 손 내리고요. 우리 저녁 9시에 뭐 하라고요? 7천 기도망대를 해야 돼요. 전도사님이 학년방에 매일매일 기도 제목 올려놔요. 그래서 학년방 카톡방을 열어보고 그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면 돼요. 알았지요? 이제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알았지요? 7천 기도망대는 7천 제자를 찾는 거예요. 7천 전문에 달란트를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꼭 7천 기도망대를 해야 돼요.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참 왕이세요.
아들 예수가 참 왕이 되신 거죠. 하나님 자녀가 이 왕의 힘이 없으면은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내 자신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탄이가요, 나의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우리를요 공격을 해요. 마음과 생각을 어둡게 만들고 불신앙하게 만들고 또 마음과 생각을 슬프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들어요. 누가 하는 짓이라고요? 사탄이가 하는 짓이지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역사하고 흑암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해야 돼요. 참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규를 가지고 있다 그랬어. 왕이기 때문에 머리에는 뭘 쓰고 있을까요? 왕관을 쓰고 계셔요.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요. 천사를 통하여서 일을 하고 계셔요. 숫자가 천만 천사라고 했어요. 천사가 많다는 거지요. 그 천사가 불 같은 바람 같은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태풍 불면은 집도 어떻게 돼버려? 집도 날아가요. 작은 불씨 하나가, 씨앗이 하나가 떨어졌어. 그러면 큰 산이 다 어떻게 돼버려? 다 태워버리죠. 나무가 막 몇백 년 됐는데 그 나무까지도 다 타버려요. 굉장한 힘이 있죠. 천사 하나에 불 같은 바람 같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의 천사예요. 천사는요, 왕을 섬기는 일을 해요. 이 왕을 섬기는 일을 하는데 아름다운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천사가 경배해요. 그래서 천사가 동원되는 거예요. 천사가 동원되니 흑암은 어떻게 되지? 흑암은 결박되는 거지요. 천사가 동원되면은 흑암은 자동으로 결박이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어. 사자의 입을 누가 딱 막았어요? 천사가 막았지요. 다니엘 울지 못하도록 천사가 막았어요. 히스기야가 그 밤에 기도했는데 천사 하나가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어떻게 했다고? 송장을 만들었다고 그래서 다 죽였다고 했어요. 또 모세 앞서, 모세 뒤에 천사가 모세를 도와줬어요. 엘리사가 도단성에서 살았잖아요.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근데 그 아람 군대보다 누가 더 많았다고요? 불말과 불병거. 그건 뭐예요? 천군 천사가 더 많았다는 말이죠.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 위하여 섬기라고 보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나를 돕는 천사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나를 돕는 천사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돕는 천사가 있다는 거지요. 왕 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요. 만물이 정복돼요. 만물이. 왕 되신 그리스도 이름 앞에 만물이 정복할 수 있어요. 우리의 불신함, 연약함, 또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틈타는 이 사탄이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데 사탄이 나를 공격할 때마다 누구 이름으로 결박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하면은 사탄이가 꺾여요. 그런데 사탄이가 떠나가는데 그러면 사탄이가 나를 공격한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를 보니까 사탄이가 계속 공격을 하는데도 내가 사탄이가 공격하는 줄 몰라. 공격하는 줄 모르면 사탄을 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과 기도 속에서 깨어 있어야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지만이 아, 사탄이가 나를 지금 공격하고 있구나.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공격하고 있구나. 계속해서 말씀 듣지 못하도록 세상 문화를 통해서 속이는구나. 계속해서 유튜브 보게 만들고 계속해서 또 게임하게 만드는구나. 이게 다 누가 하는 짓이에요? 사탄이 하는 짓이잖아. 그러면 나를 지금 속이고 있는 흑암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그렇게 물리쳐야 되는데 사탄이가 나를 공격한지 모르면 못하잖아. 그래서 늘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깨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 주시기를 원하는데 사탄은요 보좌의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늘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방해해요. 그래서 보좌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만드는 흑암 세력을 꺾어야 돼요. 다음은 히브리서 3장 4절에 보니까 보좌 우편에서요 그리스도께서 선지자 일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히브리서 3장에서 4장 말씀에 보니까 선지자 일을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들을 선지자로 세우셨어요. 보좌 우편에 계신 선지자께서요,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또 뭘 알게 해주시냐, 우리를 장래일을 알게 해주세요. 장래일, 미래일. 자, 노아 시대에는요, 노아 시대에는 죄악이 가득했다 그랬어. 근데 노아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요. 노아는 의인이라 그랬어. 당대 의인이라 그랬어. 예수를 아주 잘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미래를 알려주셨어. 내가 물로 심판을 할 테니 너는 뭘 만들어라?
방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방주 안에 들어온 노아와 노아 가족과 짐승, 암수만 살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죠? 다른 사람들 물로 심판했을 때 어떻게 됐어? 다 죽었어요. 노아만 살았잖아요. 또 요셉도 해와 달과 11별을 통해서 뭘 하겠다고? 요셉 너를 통해서 세계 복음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미래를 알려주셨어. 요셉이 바로왕이 꿈을 꾸었는데 해석했잖아. 어떤 해석이었지? 7년 동안 뭘 든다고? 7년 동안 풍년이 들 거야. 풍년은 뭐예요? 농사가 아주 잘 되는 거죠. 그 다음에 7년은 뭐가 된다고? 흉년이 든다고 그래. 흉년은 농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7년 동안 풍년 들었을 때 창고에다가 곡식을 잘 저장하면 되겠지요. 그러면 7년 동안 흉년이 들어도 걱정 없이 먹고 살 수 있겠지요. 미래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셉 때문에 쌀장사하면서 세계복음화를 하게 됐어요. 모세도 출애굽할 거라는 미래를 알려주셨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도 하나님께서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미래도 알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미래를 딱 알고 있으면 불안해할 필요 없지요. 낙심할 필요 없지요. 걱정할 필요 없지요. 염려할 필요 없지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요, 믿음으로 받아야 돼. 말씀을 어떻게 받으라고요? 믿음으로 받으면 돼. 믿어. 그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렇게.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잖아. 전달되잖아요. 그럴 때 뭘로 받으라고? 뭘로? 딱 믿음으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음으로 딱 받으면 돼요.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딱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언약을 붙잡을 때 그 언약을 누가 이루어 주셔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요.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셔요. 그러면 나에게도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복 주고 복 준다고 말씀하셨잖아. 그러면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고 누구도 위함이라 그랬어요? 우리도 위함이라 그랬어. 그럼 아브라함에게 복 주고 복 주신다 그랬어. 그럼 누구에게도 복 주고 복 준다는 거예요? 나에게도 복 주고 복 준다는 거죠. 그런데 사탄이가 세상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된 것들 때문에 또 세상 문화 속에 계속 빠져 있으면은요, 이 말씀이 안 믿어져요. 여기 유년부에 있는 친구는 아닌데 여기 졸업한 친구야. 전도사님 다락방 하는데 그 친구는요 너무 똑똑해요. 영리해요. 전도사님 물어보잖아요. 다 알아요. 다 대답해요. 근데 전도사님 하루는 물어봤어. 근데 너 하나님 믿어지냐? 안 믿어진대요. 너 하나님 말씀 믿어지냐? 안 믿어진대요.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라는 축복을 주셨는데 네가 복의 근원이라는 사실이 믿어지니? 안 믿어진대요. 아무리 지식적으로 많이 알아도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으니까 안 믿어진다는 거야. 근데 그 친구가 우리 여름에 그 여름 성경학교 하기 전에 일주일 동안 새벽 기도하잖아요. 근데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새벽 기도를 왔어. 그때 은혜를 받은 거예요. 말씀을 그 친구가 맨 앞에 가서 말씀 들을 친구가 아닌데 맨 앞에 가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듣더라고요. 은혜를 받았어. 그래서 다락방 하면서 물어봤어요. 전도사님이. 너 요즘은 어때? 은혜 받은 줄 아니까. 이제 믿어진대. 이제 하나님도 믿어지고 복의 근원이라는 사실이 믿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말씀을 받을 때 뭘로 받으라고요? 믿음으로 받으면 돼요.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면은 되는 거예요. 알았지요? 복음에 집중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요. 그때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다음은 보좌 우편에 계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예요. 자, 제사장의 일을 하셨지요. 히브리서 5장에서 10장 말씀에 나와 있어요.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요, 모든 삶을 책임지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기만 하면 돼요. 보좌 앞에 나가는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해요. 자, 보좌에 이르는 길. 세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구약시대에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잖아요. 근데 사람은 완전하지가 않아요. 불완전해요. 사람은 죽으면 땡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제사장이 되셨어요. 또 하나님께 나가는 길, 보좌에 이르는 길, 구약시대에 또 뭐가 필요했을까요? 장막이 필요하지요. 구약시대에는 장막을 손으로 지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장막이 되셨어. 또 보좌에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이 제사장이 필요하고 장막이 필요하고 또 뭐가 필요했을까요? 제물이 필요했어요. 제물. 근데 구약시대에는 양의 피를 흘렸잖아. 근데 예수님께서 온전한 제물이 되셨어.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제물이 되셨어요. 화목 제물이 되신 거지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 나가는 길, 보좌에 나가는 길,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우리가 할 일은요, 보좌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좌를 바라보자. 하나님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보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보좌 우편에 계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요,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주셨어요? 죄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뭘 주신대요? 때를 따라 돕는 뭘 주신다고? 은혜를 주신대요. 그리고 우리들을 칠천 제자를 불러주셨잖아요. 칠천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많이 있지요. 그 필요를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다 채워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내가 살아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으로 살면은요, 하나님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구약의 인물들은요, 예수님이 앞으로 오실 거야 라고만 믿었는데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8절에 보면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들은 이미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 축복받을 수밖에 없겠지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때로는요 문제도 주셔요, 우리에게. 문제. 그런데 그 문제에는 반드시 답이 있어. 답이. 그 답은 뭘까요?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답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수학 문제 풀면은 답 나오지요. 답이 있어. 문제는 반드시 답이 있어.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 답은 뭐라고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문제를 만나면 그래서 낙심할 필요 없어. 불평 불만할 필요 없어요. 어떤 지금 어른 되는 그 렘넌트인데 그 렘넌트는 어릴 때 아빠가 술을 마시고 오잖아요. 그러면 엄마도 때리고 그 렘넌트도 때렸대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아빠가 술을 마신다 그러면은 도망가는 거야. 진짜 갖고 도망가는 거야.
밤에. 그러면 잘 데가 없잖아. 그런 비닐하우스에서도 자고, 친구들 놀이터 가면은 미끄럼틀 있잖아. 그 통 안에 있잖아. 통 안에서도 자고 잠을 잘 수가 있겠어요. 그 통 안에 있는데. 그렇게 살았다는 거야. 근데 그 렘넌트는요, 문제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어요. 뭘 바라봤을까 더? 하나님 바라봤어요. 보좌 바라봤어요. 그리스도 바라봤어요. 그래서 그 아빠가 그런 것이 아니고 아빠를 잡고 있는 누가? 사탄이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영적인 비밀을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컸냐? 모든 걸 다 넘어섰어. 그래서 지금 청소년들이 문제 가운데 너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그 문제 가운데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이 그리스도로 답을 주는 그런 렘넌트 사역자가 됐어요. 문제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 저는요 문제가 너무 많아요. 저는요 우리 집에 아픈 사람도 있고요. 우리 집은 가난하고요. 우리 집은 어려움이 많아요 하는 친구 있나요? 뭘 붙잡으라고? 뭘 붙잡으면 돼? 그리스도만 붙잡으면 돼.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 오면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편안하면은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아요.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예수 믿으라고 이렇게 전도하잖아요. 그러면 당신이나 잘 믿으시오 이러고요. 예수 안 믿어요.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느냐. 자기는 보이는 것만 믿겠대요. 자기 주먹은 믿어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나님 한번 내 눈앞에 와서 보여주면은 예수 하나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문제 오면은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어디에 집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딱 집중하면 돼요. 요셉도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을 매일매일 누렸어요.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쌀장사하면서 세계복음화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문제를 계속 주신 이유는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으로 자, 복음으로 딱 결론을 내려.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만 붙잡으면 되겠구나. 복음으로 결론을 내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미션을 주실 거예요. 그러면 미션으로 딱 결론을 내리면 돼. 미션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뭘 주냐면은 성령 충만을 주실 거예요. 이 성령 충만의 힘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간도 보좌 우편에 계신 왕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좌의 축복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래요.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천사를 통해서 왕의 일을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천만 천사를 보내주시고 사탄을 결박하시며 만물을 정복시켜 주시니 감사해요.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장래일을 미리 알게 하시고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 주시니 감사해요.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니 감사해요. 문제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불신앙하지 않게 하시며 문제 속에서 그리스도께 집중해서 보좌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